개인투자조합을 통해 투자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증권이 맞나요? 주의해야 되는 부분을 알려주세요.
요즘 개인투자조합을 통해서 비상장 기업에 투자를 많이 하지만 또 전문 분야가 유사하고 비슷한 업계에서 같이 일하는 분들끼리 투자 클럽을 만들어 투자를 하기도 합니다. 가령 치과 의사분들끼리 모여서 치과 관련 의료기기 회사들에 투자를 하는 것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유사한 전문 분야를 갖고 업계에 계신 분들이 여러 명이 모여서 재원을 모아 투자를 하면 정보도 많이 얻고 피투자 기업이 시장에서 어떠한 평을 받고 있는지 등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함께 투자할 사람들을 모으는 것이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플랫폼을 통해서 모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주의하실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본시장법인데요. 자본시장법은 50인 이상으로부터 증권 투자를 받는 경우 증권신고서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물론 10억 원 이하의 자금만 모집하면 소액공모라고 보다 간이한 제도도 이용이 가능하나 여하튼 금융감독원에 서류를 제출하긴 해야 됩니다. 여기서 개인투자조합 지분이 증권이냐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증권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가증권과 증권의 차이에 혼란을 느끼시는데요. 유가증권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음, 수표, 주식 이렇게 일정한 권리를 나타내는 종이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증권은 자본시장법에 따로 규정이 있습니다. 종이에 있든 없든 이익 또는 위험회피 목적으로 장래 또는 현재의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을 취득하기로 약정했고 그 약정 시 지급한 돈 외에 추가로 돈을 더 줄 가능성이 있으면 금융투자상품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 금융투자상품 중 계약 체결 시에 지급한 돈만 포기하면 되는 것이 증권이고 계약 체결 시 지급한 돈을 포기하고 경우에 따라서 추가로 더 줘야 되는 것을 파생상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조합은 증권신고서 제출 제도에서는 증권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50인 이상으로부터 조합 지분을 모집할 때는 반드시 증권신고서를 제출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온라인 플랫폼으로 모집하게 되면 50인 이상에게 필연적으로 투자 권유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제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